20만원짜리가 970만원으로 암표가 미쳤다. 현명한 의사 민수 오빠의 미래머니 클리닉. 오늘은 티켓값이 제 멘탈보다 더 빨리 올라가는 암표 시장의 광기를 해부해봅니다. 1. 1분 만에 매진? 10분 만에 970만원? 정각 0초 되자마자 저도 광클했어요. 근데 1분 컷 매진. 10분 뒤 중고 플랫폼에 200만에서 300만원짜리 암표가 주르륵. 19만 8천원이 970만원으로. 이건 거의 테슬라 차가 코인처럼 튄 수준 아닙니까? 2. 팬들? 시간 돈 다 쓰고 멘탈 붕괴. 숙박비, 교통비, 연차까지 쓰고 달려갔는데 티켓이 없어요. 암표상만 배 터지게 먹어. 팬들은 배가 아니라 심장이 터져. 3. 야구도 콘서트도 심지어 오아시스도 전부 암표 난리. 한국 시리즈 암표 999만원, NCT 970만원, 오아시스 16년 만에 왔더니 암표가 더 반가워. 이쯤 되면 팬이 아니라 투자자가 필요합니다. 4. 문제의 진짜 범인 매크로 기업형 브로커. 이분들 한두 장 사는 게 아니에요. 수천 장 자동구매. 티켓팅이 아니라 서버 털기급. 팬들이랑 싸우는 게 아니라 봇과 싸우는 시대. 5. 정부의 빡센 대책 암표 3법. 이번엔 정부도 열받았어요. 최대 50배 과징금. 대통령이 말했던 30배보다 더 센 버전. 티켓 20만원이면 과징금 1천만원까지 갑니다. 암표 팔면 인생 거덜난다 버전. 6. 전문가 해법 포상금 10% 플러스 공식 resell. 암표 신고하면 10% 포상금? 좋다. 여러분, 이제 팬덤 이름 뒤에 포상금 헌터 추가합니다. 그리고 일본처럼 공식 resell 제도 도입하자고 제안. 이거 되면 진짜 시장 투명해집니다. 7. 민수 오빠 한 줄 결론. 티켓은 팬이 사야지 봇이 사면 안 된다. 팬이 웃는 시장, 브로커가 우는 시장. 그게 정상 시장입니다, 여러분. 엔딩. 현명한 의사, 민수 오빠의 미래머니 클리닉. 경제를 의학처럼 진단하고 암표를 흉부외과처럼 도려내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매크로 말고 여러분 손가락으로.